김문수 대통령 후보.
정책 지원 단장님을 모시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한약사 선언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지지 선언. 우리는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데 헌신해온 한약사들입니다. 보건의료 직역 간 공정한 협력과 상생을 바탕으로 더 나은 보건의료 환경을 만들기 위한 정치적 결단이 필요한 시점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국민의힘 김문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하나, 김문수 후보는 한약사의 전문성과 공공성을 존중하며 국민 건강을 위한 의료 체계 내의 조화로운 협력을 중시하고 있습니다. 둘, 의약품 유통의 불공정한 문제, 지역사회 통합 돌봄 참여, 한약사 역할에 대한 인정, 한약학과 교육과정의 질적 강화 등에 있어 정책적 관심과 열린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셋, 무엇보다 김문수 후보는 보건의료의 중심에 국민을 놓고 직역 간 차별과 갈등을 넘어서는 통합적 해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특정 직능의 이익이 아닌 국민의 건강권 보장과 보건의료 정의 실현을 바라는 마음으로 김문수 후보를 선택합니다. 한약사의 전문성과 역할이 정당하게 평가받는 사회, 모든 보건의료인이 존중받는 의료 체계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우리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 국민의 건강을 위한 올바른 선택, 그것은 김문수 후보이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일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한약사 일동.